정답은 이백삼십오가 정답입니다. 이백삼십오. 자, 곡선 얘 위에 원점이 아닌 점 A에 대하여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하자. 이때 선분 오피, 오큐 중 길이가 크지 않은 값을 에이치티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거지. 자, 그럼 얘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방부터 일단 먼저 찾아보면 이때의 접선의 기울기 에프프라임 티는 이티가 돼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이티에 엑스 마이너스 티 더하기 t제곱, y는 이티엑스에 마이너스 t제곱이 접선의 방정식이고 얘와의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을 피큐라고 한대. 그럼 x축과의 교점은 y가 영일 때 x의 값, y가 영이면 t제곱은 이티엑스가 돼서 x는 이분의 t가 되겠네요. x축과의 교점은 이분의 t, 영이고 y축과의 교점은 x가 영일 때 y의 값 마이너스 t제곱. 자, 그랬을 때 두 선분 오피와 오큐의 길이 중 크지 않은 값을 에이치티라고 한대. 그럼 오피의 길이는 원점과의 거리니까 얘는 이분의 t인데 이 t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우리가 절대값을 씌워서 이분의 t 그리고 마이너스 t제곱의 절대값. 됐죠? 자, 얘는 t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부호가 바뀌는데 얘는 무조건 음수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풀면 부호 바뀌어서 t제곱이 되는 거야. 얘는 t제곱으로 생각해도 돼. 자, 그랬을 때 크지 않은 값을 에이치티라고 한대. 얘네 둘 중. 작거나 같다 이 말이지. 그러면 누가 작거나 같은지를 알기 위해서 일단은 같아지는 값, 두 개의 값이 같아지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t가 클 때 작을 때 계수관계가 어떤지를 판단해 주는 거야. 즉, 두 개의 함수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 건데 절대값 이분의 t의 절대값, 얘는 t가 영보다 크면 이분의 일티니까 얘가 되는 거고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티니까 이렇게 뾰족, 뾰족한 얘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티 해가지고 요 뾰족한 함수가 지금 절대값 이분의 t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그 다음 t제곱은 중심이 영, 영이고 반, 아니 중심이 아니라 꼭지점이 영, 영인 포물선. 아, 너무 그렇게 그렸나? 포물선. 얘가 y는 x제곱. 자, 그래서 만나는 이 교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나는 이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교점보다 클 때는 얘가 더 작거나 같으니까 요 함수, 사이일 때는 누구? 이차 함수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교점을 찾으면 이분의 일엑스랑 x제곱과의 교점을 찾으면 x는 이엑스의 제곱 원점, 아니 뭐야, x 그냥 나오면 x는 이분의 일이네. 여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절대값 x가 이분의 일보다 크, 크면 이때는 누가 아래쪽에 있고 요 직선이 아래쪽에 있고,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이 말이야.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건 이분의 일 티의 절대값이 되는 거고, 절대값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이때는 작은 게 이 차 함수니까 t제곱이 된다 이 말이지. 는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없겠지. 값이, 없, 값이 없, 같아질 거니까. 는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티라는 함수를 구해놓고 얘를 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기준이 되는 게 지금 이분의 일이니까 음, 일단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 절대값이 이분의 일보다 클 때 이때는 요 함수. 그러니까 절대값 이분의 일 티 디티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보다 더 작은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마이너스 사분의 일까지 이때는 아래쪽에 있는 t제곱 디티로 계산을 해가지고 b분의 a를 구해주면 된다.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음수니까 절대값 풀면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그러면 적분했을 때 사분의 일 t제곱 마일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마이너스 사분의 일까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제곱하면 사분의 일 빼면 일 더하기 삼분의 일에 사분의 일 넣어서 세제곱해주면 육십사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팔분의 일. 그럼 여기가 뿔뿔 육십사로 통분하면 육십사분의 팔, 팔, 육십사 육십사분의 칠. 숫자가 엄청 어, 그, 다, 다, 육십사 곱하기 삼 해주면 사, 삼, 십이, 육, 삼, 십팔. 요만큼 계산했을 때 백구십이분의 칠이 되는 거고. 자, 앞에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십육분의 삼 더해야 돼. 백구십이로 통분 백구십이 나누기 십육 해주면 십일, 십육, 십이네, 십이. 십이, 십이. 그럼 여기가 삼십육이니까 백구십이분의 삼십육 더하기 칠이니까 사십삼. 백구십이분의 사십삼. 음. 그래서 A 더하기 B 해주면 오, 삼, 이, 이백삼십오가 됩니다. 되니?